네.
지금 문제가 뭐고 시속 72km로 달려오고 있잖아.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브레이크를 작동하면 T초가 지난 후에 자동차의 위치가 이거란 말이야.
네.
이거는 위치거든.
네.
얘는 뭐고 속력이란 말이야.
네.
그러면 위치를 미분하면 뭐고?
아, 속력이요.
그러니까 AT 더하기 BT의 제곱이니까 이거를 미분하면 뭐고?
어? 아니, 속도예요, 속도예요, 속도.
A 더하기 2BT지.
네.
그러면 T가 0이라는 건 뭔데? 0이라는 건 뭐고? 어느 순간이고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이잖아.
네.
밟는 순간의 속력을 얼마라고 했냐? 72라고 그랬으니까 A가 72가 되지.
네?
아니지, 아니지. 이게 지금 단위가 문제가 되는데
초당 20m요.
얘는 초당이잖아. 초당 20m잖아. 그러니까 V prime 0이 20이지.
네. 네.
그러니까 A가 20이지.
네.
그 다음에 5초 후에 정지했다는 건 뭔 뜻이고? 5초 때 그러면 속도가 얼마고?
빵이요.
그러니까 V prime 5가 0이지. 그럼 20 더하기 10B가 0이지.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2지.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A 더하기 B가 18이 되지.
쌤, 이거요. VT가 아니라 그거 아니에요. V가 아, 그래 이해했어요.
아, V가 아니고 S지, S. 지금 잘못했어. V, V, V.
이거 바로 할 수 있어요.